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 들려줄 이야기는 꾀 많은 소년입니다. 재미있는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꾀 많은 소년. 글 심경석. 옛날 어느 마을에 한약 재료를 모아서 파는 큰 건재상이 있었어요. 이 마을 근처에는 인삼, 박하, 당귀, 오미자, 황기, 회향, 지황, 작약 같은 약초를 심어서 가꾸는 사람들이 많았지요. 이 건재상은 약초밭에서 거두어들인 약초를 사들여 모아두었다가 작은 약국에 한약을 지을 재료로 팔았습니다. 어느 날 어떤 사람이 말 대여섯 필을 끌고 이 건재상 앞에 나타났습니다. 말들의 양쪽 길마에는 부대가 가득 실려 있었지요.
좋은 약초가 든 것 같군.
건재상 주인은 그것을 보자 한약 재료를 팔러 온 사람이라고 짐작했습니다. 그래서 잘 흥정하여 사들여야겠다고 생각하고 말임자를 반갑게 맞았지요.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말에 싣고 오신 것이 무슨 약초입니까요? 값을 후하게 쳐드릴 테니 나한테 팔고 가십시오.
그랬더니 말임자는 길마에 실린 부대 속에서 아주 크고 미끈하게 생긴 탐스러운 인삼 한 뿌리를 꺼내어 보여주었습니다.
주인장, 저 말들에 실린 것이 모두 이렇게 생긴 인삼들입니다. <laughs> 훌륭합니다. 그래, 모두 얼마를 받을 작정이신가요? 주인장, 이 인삼들은 팔려고 가져온 게 아닙니다. 실은 돈을 급히 쓸 때가 있어서 이걸 잡히고라도 돈을 좀 꿀까 하고.
좋은 인삼을 싸게 사서 한미천 단단히 벌어볼 생각이었던 건재상 주인은 이 말을 듣자 그만 맥이 탁 풀렸습니다. 그러나 건재상 주인은 이내 마음을 돌렸습니다.
아니야, 비싼 인삼을 저렇게 많이 받고 돈을 구워주는 것이니 만약 돈을 떼어도 인삼값이 그 돈의 몇 곱절은 될 거야. 에헴, 그러시오. 내 돈을 꿔주리라. 헌데 돈이 얼마나 필요하신가요? 꼭 1,000냥이 필요합니다. 1,000냥, 1,000냥이라.
건재상 주인은 말에 실린 인삼부대를 세어보고 또 세어보고 하더니 웃음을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네, 좋소이다. 1,000냥을 구워드리지요. 하지만 갚을 때는 꼭 이자를 붙여서 갚으셔야 합니다. 아무럼요. 여부가 있겠습니까? 그 대신 주인장께선 한 달 후에 돈을 가져오면 반드시 이 인삼을 도로 내주셔야 합니다.
건재상 주인은 1,000냥을 그 인삼 임자에게 내주고는 그 대신 인삼부대를 받아 광 속에다 단단히 넣어두었습니다. 그런데 그 뒤 한 달이 지나도 인삼임자는 돈을 갚으러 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건재상 주인은 조금도 걱정하지 않았지요.
맡아둔 인삼이 4, 5천 냥어치는 되니까 염려 없겠지.
그러나 또 한 달이 지났지만 인삼임자는 코끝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건재상 주인은 이때야 이상한 생각이 들어 광 속으로 들어가 인삼부대를 모두 풀어 조사해 보았습니다. 그러더니 큰 소리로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아이고, 내가 속았구나. 아이고, 내가 속았어. 이건 인삼이 아니라 백도라지다. 아이고, 난 이제 망했다. <laughs>
건재상 주인은 감쪽같이 속았습니다. 그 인삼 임자는 못된 사기꾼이었지요. 말에 싣고 온 것은 모두 백도라지였습니다. 건재상 주인에게 본보기로 내보인 것만이 진짜 인삼이었는데 건재상 주인은 다 진짜 인삼인 줄만 알고 속아 넘어간 것이지요. 건재상 주인이 울고 있자 13살 난 아들이 달려왔습니다.
아버지, 왜 울고 계세요? 무슨 일이라도 생겼나요?
무슨 일이라니. 아, 일도 이만저만 해야지. 우리 집은 망했다.
건재상 주인은 손으로 방바닥을 치면서 자기가 속은 이야기를 아들에게 해주었어요. 그 이야기를 듣고 난 아들이 말했습니다. 아버지, 그런 일이라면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런 맹추 좀 봤나. 아이, 이놈아, 그래 집이 망했는데 걱정을 안 하게 됐냐.
그런 일이라면 저에게 맡겨주세요. 제가 그 돈을 꼭 찾아드릴 테니 염려 마시고요. 아들은 자신있게 말했습니다. 밤이 되자 아들은 그 백도라지 부대를 모두 다른 곳에 감추고 광벽에다 큰 구멍을 뚫었습니다. 이튿날 아침이 되자 아들은 아버지와 어머니를 모시고 그 구멍 앞으로 왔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이 앞에서 큰 소리로 우세요. 그러시다가 사람들이 몰려오면 간밤에 도둑이 들어 인삼부대를 다 훔쳐갔습니다. 인삼임자가 인삼을 찾으러 오면 우리 재산을 다 주어도 모자라 우는 겁니다. 라고 하세요. 건재상 주인은 아들이 시키는 대로 아내와 함께 큰 소리로 울어댔습니다. 그러자 과연 마을 사람들이 몰려와 까닭을 물었지요. 대체 이게 어인 일입니까? 건재상 주인은 아들이 시키는 대로 도둑을 맞아 억울해서 운다고 했습니다.
재산을 다 팔아도 인삼값을 물어줄 수 없습니다. 아이고.
건재상 주인이 인삼을 도둑맞은 이야기는 꼬리에 꼬리를 물고 금방 쫙 퍼져 그 사기꾼의 귀에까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야, 이것 봐라. 이런 횡재도 있나? 아니, 그렇다면 내가 그 건재상으로 도로 가서 천냥을 갚고 인삼을 달라면 그놈이 어쩔 텐가? 없어진 인삼값으로 4, 5천 냥을 안 갚고 배겨? <laughs>
사기꾼은 곧 건재상으로 찾아와 천냥과 이자를 내놓고 말했습니다.
어서 맡긴 인삼을 내주시오. 이 애끼, 이 못된 놈! 인삼이라고? 이 도라지를 갖고!
건재상 주인은 힘 안 들이고 사기꾼을 붙잡아 관가에 넘겼습니다.
고맙다, 아들아. 넌 정말 꾀가 많구나. <laughs> 네 덕분에 천냥도 찾고 고맙다, 아들아.
건재상 주인은 아들을 몇 번이고 자꾸 칭찬해 주었답니다.